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길잡이 전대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자, 카나리아바이오 지금 너무 힘들어요. 어, 힘든데, 자, 여기서 일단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뭐 첫 번째는 너무 당연하겠지만 아, 포기할래, 뭐 이런 게 있고요. 뭐 두 번째는 나는 좀 대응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어, 솔직히 지금 심리상 일본 쪽으로 기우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 나 진짜 그냥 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손절할까? 다른 거 할까? 라고 하시는 분도 많을 것 같은데, 포기를 하신다면 명확한 다음의 선택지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내가 진짜 좋은 종목을 알고 있다 라든지, 아니면 나는 그냥 주식 때려칠래 라든지, 네, 이 두 가지가 있-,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충분히 포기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뭐 무조건 간다 간다 이런 게 아니고요. 저는 그냥 솔직히 직관적으로 냉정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만약에 나는 두 번째 대응을 좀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영상을 좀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지금 당장에는 올라간다라고 장담을 하지 못하겠지만 지금 이렇게 주봉상 흐름을 보니까 우리가 한 번의 가능성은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 영상 좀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차트를 먼저 볼 겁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결국 흐름이거든요. 네, 이미 다 알고 있지만 삼상 중단 권고 내려왔죠. 하지만 추적 관찰 계속해라 라고 했습니다. 이건 이미 끝난 거고 재료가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나오는 시점인데, 자, 그렇다면 세력들은 어디에서 매수를 해가지고 어디서 익절을 했는지, 어디서 exit를 했는지 라는 부분들과, 그리고 이제 차트상 세력이 충분히 들어올 만한 가격인지 메리트가 있는 가격인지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누구보다 중요한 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제 경험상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이 가격이 제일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한 번의 기회는 무조건 와요. 왜냐면 너무 싸잖아요. 솔직히 지금 천사백 원대, 천오백 원대 위치하고 있는데 이 가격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카나리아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엠이 완벽하게 임상을 지금 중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권고를 받았고, 나은익 대표도 지금 어, 우리 임상할 거야 라고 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한 번의 시세는 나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 흐름을 살펴볼게요. 우선 우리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건 세력이 언제부터 매집을 했는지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일봉이 아닌 주봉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일봉을 보면 우리가 흐름이 안 보여요. 네, 흐름이 안 보여서 제가 주봉상 한번 체크해보는 모습이고, 자, 보시게 되면 우리 여러분들 이럴 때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쭉 이어지는 흐름이 어때요? 가격이 거의 갭이 없죠. 네, 웬만하면 이제 이천 원 밑에서 돌다가 사백 원도 한번 찍어주고, 그리고 뭐 팔백 원 거의 천 원 밑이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확대를 해서 밑에 볼게요. 이런 날 있잖아요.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이게 뭘 의미하냐면 이날은 무조건 세력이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 주가를 올리기 전까지, 이게 이십이 년도거든요. 지금 세력이 사 년간 이미 뜨문뜨문 해가지고 자금을 투입해서 매집을 해놓은 거예요. 물량들을. 물량들을 잡아놓은 겁니다. 대략적으로 확인했을 때 이천 원부터 사백 원까지 거의 물량을 계속 꾸준히 모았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럴 때 관심이 있었습니까? 카나리아바이오 사백 원 들어가는 구간 여러분들 확인해 보셨어요? 아마 안 해보셨을 거예요. 네, 항상 이게 뭐냐면 깨달아야 됩니다. 항상 세력은 우리보다 먼저 매집을 해놓고요. 그 다음에 뭘 띄웁니까? 찌라시를 띄우죠. 뉴스를 띄웁니다. 이러면서 정말 좋아, 카나리아바이오 매수해, 임상한대, 이렇게 띄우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이때서야 관심을 가지고 팔천 원 위에서 대부분 매수를 하셨을 거예요. 어때요? 세력의 매수가 대비 최고가로 잡아도 거의 수익률이 네 배가 차이가 나죠. 이런 겁니다. 일단 흐름을 알아두셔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세력들은 항상 바닥에서 매집을 해두고 뉴스와 기사, 찌라시를 띄우면서 개인들, 우리를 매수를 하게끔 유도한다라는 겁니다. 유혹을 하는 거죠. 일단 여러분들이 유혹에 걸려들었으니까 지금 이 상황까지 온 건데요. 나쁜 게 아니에요. 나쁜 게 아니고, 그래서 지금 흐름을 좀 봅시다. 지금 천사백 원대 이탈을 하려고 하는데, 그렇다면 여기 이십이 년 삼월달 시가가 천육백이십삼 원이거든요. 이 시가도 무너졌어요. 이 시가도 무너졌고, 이 최하단, 이 최하단 매물대가 대략 얼마냐면 여기 마찬가지 이천 원부터 여기 천 원 밑에 구간입니다. 여기도 무조건 일부의 세력 물량들이 잡혀 있거든요. 여기를 이제 세력 매물대라고 하는데, 세력이 아직 완벽히 exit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물론 만 원 넘어서 이런 구간에 차익 실현했습니다 했는데 전부 다 빠져나간 게 아니에요. 네, 두 번의 고점을 보여주고 지금 고점이 점점 낮아지는 상황이라면 우리는 만 원 이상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해, 해가지고 평단가를 쭉 낮춘 다음에 다음 고점에서 탈출을 좀 하셔야 하는 전략을 가져야 합니다. 이게 대응이에요, 여러분들.
어, 내가 지금 카나리아바이오를 만 원 위에 갖고 있는데 만 원까지 기다린다? 이거는 조금 솔직히 미련하다 판단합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카나리아바이오를 어떻게든 대응을 좀 해보겠다라고 하시면 제 영상 매일 보시면서 이런 저점 잡아주는 것을 기다려 주셔야 돼요. 아직까지는 저점이 잡히지 않았죠. 저점이 잡혔다는 뜻은 뭐가 있냐면 이렇게 어떠한 구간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줘야 돼요. 저점을 계속 어떠한 가격은 이탈하지 않고 그리고 또 어떠한 가격은 돌파시켜주지 않으면서 박스를 만들어준다는 것은 이 구간 안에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작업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한테는 아주 좋은 호재죠. 그러면 우리는 이 박스를 확인하고 진입을 해야겠죠. 네, 비중을 늘려야 됩니다. 이거 비중 못 늘리면 탈출 못합니다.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항상 우리는 뭘 확인해야 되냐? 차트 확인이 필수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미 기사 재료 공시들은 다 보셨어야 돼요. 그것까지 설명하려면 영상 길이가 뭐 한 시간, 두 시간 하루를 얘기해도 모자라요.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차트를 보면서 저점을 잡아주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종가 베팅 짧게 설명드리면 제가 종가 베팅 같은 경우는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두 종목씩 항상 동시호가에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카나리아바이오 기다리는 동안 사실 저점이 언제 잡힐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결국 이제 세력들이 들어오냐 마냐 이 싸움인데, 그동안에 우리는요, 카나리아바이오 맨날 쳐다만 보지 마시고 종가 베팅 통해서 내가 조금 더 미리 돈을 벌어놓고 예수금을 쌓아두면요, 나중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카나리아바이오 저점 잡히고 충분히 매수할 구간도 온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이 매수는 우리가 카나리아바이오 매수가가 원래 높기 때문에 평단가를 낮추기 위한, 그리고 비중을 확대하기 위한 작업이라 보시면 되고, 제가 종가 베팅 하루에 두 종목씩 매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제가 항상 매일 종가 베팅 종목을 기록하는 엑셀 자료인데, 뭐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수익률 이렇게 쭉 잡아드리고 있죠. 그리고 어떤 관련주인지도 제가 편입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 간혹가다 이렇게 손절도 있어요. 근데 보시게 되면 이 손절을 해야지 다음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 제가 마이너스 팔 퍼센트대 우리 여러분들 손절해야 되라고 했는데 이 손절을 못하면요, 다음 종목 흥구석유 십육 퍼센트 수익을 못 봐요. 그렇기 때문에 종가 베팅 종목들만큼은 우리 여러분들이 따라오기로 결정을 했다면 익절이든 손절이든 반드시 제가 드리는 신호에 따라 꼭 해주셔야 합니다. 이 점을 설명을 드리고요. 올 한 해는 제가 종가 베팅 누적 수익률 천 퍼센트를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일월 달에 일단 백 퍼센트 돌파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시간이 지나면 가능하겠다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이 천 퍼센트가 지금은 높아 보이지만 절대 높은 수치가 아니거든요. 충분히 달성 구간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예수금의 여유가 있다, 그리고 나는 종가 베팅 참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위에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일삼칠 삼구사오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두 글자 카나 요렇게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연락을 드려서 종가 베팅 하실 수 있게 전부 다 안내를 도와드립니다. 이 종가 베팅도 당연하지만 뭐 제가 직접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인 말씀드리고 누구나 하실 수 있다고 설명드릴게요.